100% 국내산 쌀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연근. 쌀과 연근이 만나 쫀득쫀득 쫄깃쫄깃. 고원식품 사상 최초 개발. 야들야들 부드럽고 쉽게 달라붙지 않는 고원 쌀떡국 세트. 맛있는 떡국 한번 끓이려면 쌀 씻고 떡 썰고 거기다 불 조절하랴 종일 고생하셨죠? 조리법도 간편합니다. 고원 쌀떡국을 그릇에 담고 함께 드리는 우골 액기스 분말을 넣고 뜨거운 물만 부어주면 진한 사골 국물의 쌀떡국 완성! 순수 우리 국내산 쌀과 연근의 환상적인 배합으로 특허까지 받아 더 쫄깃쫄깃한 식감에 소화까지 깔끔하게 실온에 보관도 간편, 냉동실 자리 차지 않에 좋고
오늘 저녁 뭐 해 먹지? 좀 간단한 거 없나?
뭘 걱정하세요. 진한 사골 국물에 고원 쌀떡국이 있잖아요. 아무것도 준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뜨거운 물만 부으면 고명까지 완벽한 사골떡국이 뚝딱. 좋은 쌀로 정성껏 만들어 건강에 좋고 맛도 좋고 한 끼 식사로 이만한 게 없습니다.
건강한 식탁, 건강한 식생활, 고원 쌀떡국. 첫째, 편하다. 육수 내고 떡 불리고 고명 만들고 떡국 만들기 힘드셨죠? 뜨거운 물 붓고 2분이면 진한 사골 떡국이 뚝딱! 고원 쌀떡국. 파, 마늘, 양파, 달걀 지단, 고명까지 제대로. 조리는 라면보다 쉽고 빠르게. 둘째, 100% 국내산 쌀떡. 100% 국내산 쌀과 연근의 환상궁합. 고원식품 사상 최초 개발. 물속에서도 뿌리가 단단한 연근을 황금 비율로 배합. 오래 끓여도 오래 불려도 꺼지지 않는 특허 기술력. 식이섬유가 풍부한 연근이라 소화도 잘 되는 고원 쌀떡국. 셋째, 맛있다. 우골 액기스 분말, 사골 떡국의 진한 국물맛. 진한 사골 육수에 마늘, 당근, 양파, 대파가 듬뿍. 계란 지단까지 완벽하게 꽉 채워 진짜 맛있는 고원 쌀떡국.
라면 끓이는 것보다 쉬워서 혼자서 쌀떡국 아주 잘해 먹어요.
국내산 쌀에 연근의 영양까지 온 가족이 모두 좋아해요.
100% 국내산 쌀떡국이라 안심되고요. 국물 맛도 끝내줘요.
일일이 육수 안 만들어도 되니까 그것만 해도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잠깐만요. 홀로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 식사는 꼭 챙겨 드셔야죠. 매끼 식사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시는 어머님들께 영양 듬뿍 간편한 고원 쌀떡국. 밤 늦게까지 야근하시는 우리 직장인분들 건강 해치는 인스턴트 대신 건강한 고원 쌀떡국.
한창 쑥쑥 자라는 우리 아이들. 100% 국내산 쌀과 연근의 환상궁합 고원쌀떡국 어떠세요? 소화가 안 돼 밀가루가 부담되시죠? 소화가 잘 되는 쌀떡국 좋으시죠? 갑자기 손님들이 찾아왔는데 대접할 게 없으시다고요? 낚시, 등산, 캠핑 갔을 때, 출출할 때 이제 뜨거운 물만 준비하십시오. 근사한 한 끼 식사가 완성됩니다.
이제 뜨거운 물만 준비하십시오. 든든한 한 끼 식사가 뚝딱 완성됩니다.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맛없으면 100% 반품 환불해드립니다. 영양 듬뿍 고원 쌀떡국, 전라북도 지사 인증까지 획득한 고원 쌀떡국이 무려 16인분 구성. 이 모두를 드리는 가격, 파격가 29,800원, 29,800원. 방송 중에만 만날 수 있는 착한 가격 16인분 구성 29,800원, 29,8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지금 전화주세요. 뜨거운 물만 부으면 전통 사골 떡국이 뚝딱.
와,
푹 부은 사골 국물로 고소하게 100% 국내산 쌀로 쫄깃쫄깃. 여기에 특허받은 연근 레시피로 퍼지지 않는 고원 쌀떡국.
떡국 한번 끓이려면 육수 만들고 떡 썰고 불리고 고명까지 만들고 짜증나고 번거로우셨죠? 밤늦게 출출한데 밀가루 음식 먹자니 부담되고 혼자 산다고 매일 라면 끓여 먹기도 지겹고요. 이제 뜨거운 물만 준비하십시오. 딱 2분이면 쫄깃쫄깃 맛있는 사골떡국이 뚝딱. 건강한 식탁, 건강한 식생활, 퍼지지 않는 맛있는 고원쌀떡국.
따로 육수 낼 필요 없습니다. 밤새 사골 국물 우리는 번거로움, 냉동실에 꽁꽁 얼리고 녹이는 불편함 NO! 뜨거운 물만 부으면 구수한 사골 육수가 바로바로.
맛있다.
우와, 이 맛이야, 이 맛.
쫀득쫀득하다.
파, 마늘, 양파, 달걀, 지단, 고명까지 제대로. 조리는 라면보다 쉽고 빠르게.
먹다 보면 퉁퉁 불어터진 떡국? 아닙니다. 고원쌀떡국은 특허받은 연근 레시피로 물에 팔팔 끓여도 물속에 푹 담가도 퍼지지 않으니까 식사 시작부터 끝까지 쫄깃쫄깃. 집에서 직접 가래떡 만들어 끓인 떡국보다 맛, 식감, 영양까지 차원이 다릅니다.
고원식품 사상 최초 개발. 물속에서도 뿌리가 단단한 연근을 황금 비율로 배합. 순수 우리 국내산 쌀과 연근의 환상적인 배합으로 특허까지 받아 더 쫄깃쫄깃한 식감에 오래 끓여도 오래 불려도 퍼지지 않는 특허 기술력. 식이섬유가 풍부한 연근이라 소화도 잘 되는 고원 쌀떡국. 국내 유명마트 입점 판매, 미국 수출까지.
6차 산업 인증. 게다가 특허까지 받아 청결한 HACCP 시설에서 생산하여 누구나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한 봉지 떡무게만 180g. 여성 2인이 먹어도 푸짐한 용량. 체격이 큰 남성분들 한 끼 식사로도 오케이. 여행, 낚시, 등산 갈 때 간편하게. 야근하는 직장인들 밤에 출출할 때, 혼자 사는 분들 비상식량은 기본. 소화가 안 돼 밀가루 음식 부담되시는 분, 밥할 시간 없는 맞벌이 부부, 인스턴트 음식만 좋아하는 학생들, 100% 국내산 쌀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연근, 쌀과 연근이 만나 쫀득쫀득 쫄깃쫄깃. 고원식품 사상 최초 개발. 야들야들 부드럽고 쉽게 달라붙지 않는 고원 쌀떡국 세트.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맛없으면 100% 반품 환불해드립니다. 영양 듬뿍 고원 쌀떡국. 전라북도 지사 인증까지 획득한 고원 쌀떡국이 무려 16인분 구성. 이 모두를 드리는 가격, 가격가 29,800원, 29,800원. 방송 중에만 만날 수 있는 착한 가격. 16인분 구성 29,800원, 29,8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지금 전화주세요.